아, 오늘은 제가 신기한 모습을 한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아 지금 농촌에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이동마트 오늘은 태국 음식물 음식들 이동마트 왔습니다 이동마트 어, 신기하죠? 응? 아, 이 고춧가루인가 다 고춧가루. 태, 태국 고추. 어 매워. 팻팻. 팻. <laughs> 찹쌀. 이거는? 파파야. 봄담 네. 응. 와. 이거는 무슨? 이게 뭐 아몬드. <laughs> 아몬드야? 포도 어오이뭐 빠졌다 음 다양하다 아이 오리알이래요 오리알 네. 그 태국에서 온 거야 계란이 태국에서 온 것도 있고 저 중국에서 온 것도 있고 그래요 아 유통기한이 되나 요거 저렴거라 가지고 아 날계란이 아니고

닭고기, 꼬치? 네, 어... 매워. 안 먹어봐도 알아, 매워. 달기나 <laughs> <닭이나> 매워. <맵고. 웃음> 와, 신기하다. 태국 채소. 태국 오이가 저렇게 짤, 짤막하더라. <laughs> 오이. 와. 이렇게. 정말 다양한해. 이거도 있네. 이거 여기 키웠잖아. 타포봤잖아 닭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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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종류가 다양합니다. 와, 사장님. 이야, 정말 아이디어 좋다. 정말. 음. 맥주, 음. 태근맥주, 맥주 맛있나? 한번 사볼까? 음? 태국 맥주 보세요. 어떤 맛이에요? 맥주예요? 태국 맥주요. 네. <laughs> 근데 맥주. 한국 맥주가 4.5도거든. 근데 네. 도예요 아, 5도예요. 4. 근데 아, 네. 한국 맥주는 맥주에 탄산을 넣어 놨는데 다른 나라 맥주는 탄산이 거의 거의 안 들었잖아. 태국 거는 탄산이 엄청 많아요. 하나요? 네그안가 와만 김 래요.

한국 맥주는 뒷맛이 떳떳해. 네. 네, 깔끔한데? 깔끔해. 네. 네비자비 왜? 아 그럼 비싼 거예요? 네. 음, 더 맛이 있다는 거야? 남버원남무 네. 1. 네. 응, 맛있다. 맛나어이 알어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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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어 와야 큰일 사 맥주 맥게 사 보자. 응? 쭉롱 쭉랑 내요, 고 이거랑 맥게 사 보자. 담는 거줘 봐. 아, 가 씨เอา. 내가 사면 되네. 가 살게. 나 나. 와서 살사 보자. 자롱 넘버 1. 어. 니 토니 3만 원니는맞 <목소리도> 종종종네총로이들아세개네 이거는 뭐야? 이거 그냥 이건 맥주 아니야? 그... 음료수야? 이거 맥주잖아. 니 아니 3 아니 아니 개. 니세 개. 네 개. 세 개. 세 개. มั 화장품 이야 이거는 화장품 음, 와가자 음, 이거 맛있던데 네 두리안 음. 네 uh, 두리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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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 봐. <laughs> 스파이, 스파이와 러 스파이. 샴페? 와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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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이 와인, 와인, 대국 식품 이동 마트입니다. 대국 식품 이동 마트. 아, 신기하다. 야, 베트남 베트남 마트도 있겠네. 베트남 마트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아시아 마트로 그렇게. 아, 그렇습니까? 네. 응. 나 이것 하나 사고. 리안안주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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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주. <laughs> 소면 우리 나라 당면 같은 거이 소금 아, 이거는 뭐지 아몬드 땅콩 오케이. 태국 소스. 아, 이거 닭 껍질. 와, 이게 우리나라 순대 같은 건데요. 요리가 다양합니다. 이게 천엽. 천엽. 오, 돔. 이런 거 비싸지. 고기 한 마리 비싸잖아. <laughs> 와, 닭발, 닭날개. 와, 이는 뭐야? 이건 뭐예요? 오징어, 네, 오징어. 아, 아, 아. <laughs> 오징어, 오징어. 카누, 카누. 아, 아, 아 과일. 아. 아. 아니 뽀삐야 뽀삐야 i a p o p 맛 a 던데어 i 고 찍어 먹고 o t h e r c o 태국 나라 음식. 응. 태국 나라 음식. 응. 이거. 외국어 a y I m a 자, 오늘은 태국 이동마트가 지금 저희 마을에 외국인 노동자들이 있는데 판매하러 왔습니다. 아마 이게 이제 외국, 태국인들이 있는 데는 정기적으로 이렇게 오는 것 같습니다. 오, 저도 신기하네요. 진짜 다양한 식품을 한 자리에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와, 신기해. 오, 많이 샀네. 닭도 샀고. 와인은무서어요 뭐 음, 이을무리어요와인 막걸리는 안사 와이리 막걸리 사야지 와 <laughs>